지금 가면서 바나나빵, 계란빵 어떻게 굽는가 좀 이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되겠다. 간단하게. 지금 이게 바나나빵, 이거 계란빵을 이렇게 굽는 사장님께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장님께서 인터뷰를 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그 도로변에서 이게 많은 기술 노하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나는 핫도그 장사를 하면서 핫도그가 기술 없이 그냥 무턱대고 덤벼들어서 그냥 맨땅에 헤엄치고 그냥 급한 마음에 그냥 길거리에서 장사를 했더니 사람들이 그냥 깡깡해서 안 사먹고 또 밖으로 와가지고 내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 사장님께서는 계란빵이 진짜 그냥 깔끔하게 그냥 먹음직스럽게 이쁘게 이렇게 구워내는 게 특허 기술인 것 같습니다. 이 사장님께서는 계란빵 한 개가 2,000원이라고 합니다. 바나나 빵은 한 개가 1,000원이라, 바나나 빵이 한 개가 1,000원이고 저 계란빵은 한 개가 2,000원인데 이게 거시기 카스테라 같이 이렇게 계란이 들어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계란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도로변에서 장사를 하신 지가 오래되신 것 같습니다. 노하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서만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화덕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이게 화재 위험도 있는데 사장님께서 구루마도 이것도 비쌀 것 같습니다. 구루마. 나는 냄비에다가 핫도그를 그 기름 튀겨가지고 구워내니까 사람들이 볼품이 없어가지고 사람들이 잘 안 사 먹었는데 사람들이 많이 사 먹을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게 뭐 기계가 그냥 어떻게 그냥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또 구루마도 이게 탄탄하게 사장님 개조해서 만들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또 밀가루 통도 큽니다. 밀가루 통이 저기서 그냥 큰 펌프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계란빵을 만들 때 그냥 한꺼번에 쉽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계란빵 하나 사줄게.
예?
계란빵.
그냥 먹지 말고 드려. 인터뷰 값 드려.
아니,
아니, 미안하니까.
아니, 맛은 가, 그냥.
아니, 미안해서 그렇지. 아니, 그래, 아니, 2,000원짜리인데 어떻게 또 그래요?
아니, 아니, 그, 1,000원에 줄수 있어. 아니, 자,
아니, 지금 그래서 이게 장사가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사장님께서 2,000원인데 또 1,000원만 받고, 아니, 또 2,000원을 오사님께서 또 주셨습니다.
아니,
그냥 서로 상부상조 또 인터뷰 값을
그, 바나나도 가지고
또 바나나 또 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냥 이게 사장님께서 몇 년이나 됐는지 그거 좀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이게 그 특허를 내셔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건 체인점도 가지고 계시는데 저번에 호떡 장사는 전국 체인망을 가지고 있다고 저번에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또 순대 장사도 전국 체인망을 가지고 있다고 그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풀빵 장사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많은 노하우를 가르쳐 주시는 이 사장님께서 이렇게 길거리에서 있지만은 그 절대로 그냥 사이와 맞짱 떼서 넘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노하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계란빵이 나왔지 무조건 계란빵이 나왔겠습니까? 이게 바나나빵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말끔하게 나온다는 건 기술이 없이는 어떻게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한번 노하우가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계란빵이 이렇게 탄생했는지.
그,
그냥 잘 굽으면 됩니다. 뭐, 노하우는 한 7, 8년 했습니다.
몇 년이나 하셨어요? 7, 8년이요?
아, 7, 8년 했다고 그러시죠.
예,
아, 오래 해서 아주 그 경험도 많으시고 아주 노하우가 많으십니다.
예,
예.
예.
예. 돈도 좀 많이 벌으셨어요?
예.
아, 그래서 하루에 얼마나 좀 버는지
아,
예?
그 비밀 좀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네요.
하루에 뭐, 많이 팔 때 하루에 100만 원씩 팔고 그러지 뭐.
아우, 진짜 대기업이네.
100만 원 팔면은 한 50만 원 나왔겠네요.
대기업 한 달 월급이야.
예?
아니, 한 달 월급이야. 하루에. 하루에.
하루에 100만 원 파니까, 50만 원 나오면은,
그러니까 하루에. 그러니까 이 사장님 따라가려다가 또 맵새가 항상 찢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래 말하면은, 노점에서 말하면 거짓말로 듣는 것 같아, 사람들이.
잘못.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장님 말이 이제 정답인데 사람들이 안 믿는 거지.
그러니까 뭐,
그리고 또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이게 맞짱 뜨다가 넘어지는 사람 더 많다. 이거 사회에서는 젊은 사람들이 이게 기계를 사가지고 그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야.
그, 노하우가 있고 경험이 있어야 되지, 그냥 하루아침에 이루는 것이 아니죠.
그 기계를 사가지고 이렇게 비싼 기계를 사가지고 장사 안 되면 쫄딱 망하는 거야.
어, 근데,
그러니까 열심히 배워서 이게 기술 사장님한테 밑에서 수제 하면서 한 1년은 배워야 돼. 이 기술을. 그냥 쉬운 것 같지만 쉽게 되는 게 아니라고. 나도 그렇게 그 호떡 장사도 무조건 덤벼들어서 그냥 기계값만 그냥 쫄딱 망한 거야. 그게 이게 이분께서 하루에 100만 원 번다고 해서 나도 그냥 무조건 덤벼들었다가는 이게 사회에 맞짱 뛰다가는 내가 쫄딱 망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 아주 쉽게 이 얘기를 해주셨어. 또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지금 사람들이 많이 사 먹으러 왔어.
네.
내가 떠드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어?
6,000원입니다.
한 사람이 막 3,000원, 4,000원 이렇게 그냥 막 계속 사가는 거야. 정신없네. 그리고 또 지금 막 사람들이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사 먹는 거야. 어? 늦은 시간에도 이렇게 바나나하고 이게 계란빵하고 계속 사 먹는 거야. 지금 한 사람이 10,000원어치 사간 거야. 지금. 이게 우리 같이 쪼잔하게 한 개 한 개가 아니야. 지금 우리는 지금 2,000원 내니까 지금 뭐야 또 사장님 안 받으시고 또 1,000원짜리 또 남겨주신 거야. 또 그래가지고 또 계란빵 서비스까지 주신 거야. 계란빵 이거 봐봐. 계란빵 이 계란빵 이렇게 묵정 보여줘 보라고 바나나빵 보여주라고 여기다가 사진 이것도 그냥 주신 거야.
아,
돈도 안 받고 주시고 또 이것도 주시고 이것도 주신 거야. 이 사장님 얼마나 그냥 돈을 잘 버시니까 주신 거지. 돈을 못 벌고 밀가루 값도 안 나오면 누가 주겠어. 화나가지고 막 사자처럼 덤벼들어. 나 인터뷰 한다면 뭐 되게 뭐라고 하신다. 인터뷰 하려면 장사도 안 되는 위에 꼬치가리 뿌린다고 막 재수없다고 막 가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사장님께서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계신 거야. 돈 많이 버시니까 이렇게 넉넉한 마음이 생기는 거지.
돈이 많이 벌어도 마음이 좋으셔야지, 마음이 안 좋으면 또 안 주시는 거예요.
또 마음이 굉장히 좋으시게 생겼네. 사장님 결혼하셨는지 물어보겠습니다.
마음이 결혼을 했겠죠. 돈 잘 번 사람이 결혼할 거지.
결혼 아직 안 했다고요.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됐었습니까? 이렇게 다 총각들.
아,
<laughs> 아니 이 세상에 왜 이렇게 다 내 인터뷰 하는 사람마다 다 총각이야. <laughs> 아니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70년 개띠입니다.
70살이요?
70년 개띠라고.
70년생, 70년생이라고 그러시네. 근데 지금 이게 그냥 돈을 벌어가지고 저축, 제2의 창업을 하시기 위해서 열심히 저축하시고 계십니다만, 아유, 진짜 대단하십니다. 이게 빵이 금방금방 구워집니다. 그냥 사람들이 많이 사먹기 때문에 금방금방 10개씩 나와. 한번 굽게 되면 10개씩 그냥 김이 무럭무럭 겨울에는 잘 사먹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는 아예 알빵도 팔아요. 금방. 이거 거시기만 한 가지만 그냥 매진을 하신다고 그럽니다. 계란빵 오고, 이게 지금 바나나빵 오고, 죽게 아니면 살기로 한 개를 걷겠다. 죽을 때까지 한 개를 걷겠다. 이 장소에서는 깡패들이 뭐라고 하지 않는 말입니다. 이분께서 오래되셔가지고 7, 8년 하시다 보니까 이 동네 사람들 깡패들 다 아시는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나는 노점에서 장사를 못해가지고 길거리에서 못해가지고 길목에서 숨어서 하니까 사람들 깡패들이 없었는데 사람 장사가 안 돼가지고 접었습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이게 번화가에서 그냥 노점에서 그냥 당차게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laughs> 당차게 한 개를 걸으십니다. 한 개를 걸으셔서 이 계란빵이 그냥 이렇게 쉽게 탄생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그냥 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많은 공부를 해야지. 밀가루 반죽도 그냥 잘 해야 되고 불 조절도 잘 해야 되고 투자를 많이 해야 됩니다. 처음에 기계를 살려면 구루마 살려면 얼마나 비싸입니까? 배터리도 되게 되게 이게 비싼 겁니다. 배터리도 이게 예, 그렇게 리어카가 무거우니까 배터리가 있어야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리어카를 움직일 때도 이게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집이 이 근처인 모양인 것 같습니다. 집이 이렇게 구루마를 놓으면은 구청에서 다 실어갑니다. 노점에 갖다 놓으면. 어떤 그 시기에 또 우리 그 동네에서도 그것이 저기 뭐야, 무슨 빵이야? 붕어빵 장사를 하시는 네 분께서 있었는데 구루마를 구청에서 실어가 버렸대요. 도로변에 갖다 놓으니까. 근데 이분께서도 이게 뭐, 집, 이거 구루마는 어디다 갖다 놨습니까?
요, 안에 갖다 놓는 데가 있습니다.
아, 돈 받고요.
예.
돈 주고.
아니,
아, 돈 안 주고. <laughs>
아, 집이 어디 근처에다 갖다 놨겠지요. 예.
집이 이 근처인가 봐요.
예.
아, 그러니까 집에다 갖다 놔야지, 숨겨놔야지. <laughs> 길가에 갖다 놓으면 구청에서 실어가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구청에서 실어가가지고 벌금 내고 찾아왔다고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그 길가에서 장사를 못 하시고 또 그 가게를 얻어서 장사를 하셨는데 그 붕어빵 장사 가게세를 못 내가지고 쫄딱 망했습니다. 그 네 분은. 근데 그것이 뭐야, 붕어빵 장사 해가지고 그냥 그 기계값 다 못 건지고 고물상에 갖다 파시고 그렇게 폐가망신을 했는데 이분께서는 하루에 그냥 100만 원을 버니까 그냥 그렇게 뭐 하루에 그냥 그러면 열흘이면 500만 원.
<laughs> 숫자 관념이 지금 안 생기는 것 같습니다. 숫자 관념이. 그래서 당차게 도전해서 야무지게 도전해야지. 사회에 맞짱 뜨다가 넘어질 사람이, 이분은 성공한 사람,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에서 성공한 사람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그 노점에서 성공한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laughs> 이왕 생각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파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아니 왜 가라고 그래? 좀 길게,
아, 가. 아, 그만. 집에 가야지, 이제. 어?
길게 얘기를 해야지. 요거 동상, 송해 동상 찍어야 돼. 여기 왔으니까 송해 동상. 송해 동상.
나 그만 갈래. 아유.
응?
가. 아유.
여기서 전철 타고 가면 되는데? 요 영상 하나만 찍고 가면 돼. 나랑 같이. 여기서 저쪽으로 전철 타고 가면
뭐, 지금 끝난지 뭐, 또 말고. 아.
돼. 상황이 있는 거야.
이 사이에 꼈으면 하나도 안
내가 리정이한테 아까도 재영인데 재영이 오기 전에 재영.
너 이 빨간 스티커가 잘못.